오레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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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오, 코카콜라, 스타벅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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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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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링글, 스니커스, 케이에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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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, 할아버지, oh shit, K, 케이에프씨, 케이에프씨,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맥도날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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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그로나르도, 맥도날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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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그로나르도, 맥도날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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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그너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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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도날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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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그로나르도, 맥도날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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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그로나르도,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맥도날드, 맥도날드, 맥, 맥도날드 아저씨, 케이에프씨, 케이에프씨 할아버지 말고 맥도날드, 맥도날드, 코카콜라, 맥도날드, 맥도날드, 맥도날드,
약 육 킬로미터 전방에서 동부간선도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맥도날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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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도날드 이렇게 하면 되던데. 어, 되네. 아.